안녕하세요. 더나은삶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신경전이 한창입니다. 남중국해 분쟁 문제, 한반도 사드 배치, 일본과 중국의 센카쿠 열도 분쟁 등 미국과 중국은 직간접적인 갈등 관계에 놓여져 있습니다. 경제 전쟁을 넘어 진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는 걱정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인류가 등장한 이래 전쟁은 늘 존재해왔기 때문이죠. 하버드대 케네디 스쿨 벨퍼 국제문제 연구소장을 지낸 그레이엄 앨리슨 교수는 그의 저서 예정된 전쟁을 통해 미국과 중국이 구조적으로 전쟁을 향해 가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새로 부상하는 세력이 지배 세력의 자리를 위협해 올 때 극심한 구조적 긴장이 발생하며 이런 주도권 다툼은 전쟁으로 귀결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투키디데스 함정이라고 합니다. 약 2400년 전 그리스에서 일어났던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급격히 부상하던 아테네와 이를 견제하려던 스파르타 간에 피할 수 없던 구조적 긴장관계의 결과였다고 설명합니다. 바로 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역사로 기록한 사람이 바로 투키디데스죠. 지금의 미국과 중국의 상황이 2400년 전에 그리스에서 일어났던 상황과 다를 바 없다는 것이 앨리슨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투키디데스 함정, 즉 신흥 세력이 지배 세력의 자리를 위협해오는 경우는 지난 500년간 16번이 있었습니다. 그중 12번은 전면전으로 이어졌으며 4번은 전쟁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16번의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 우리나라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세력 다툼도 보입니다. 한반도 지배권을 두고 다툰 청일전쟁과 러일전쟁, 그리고 일본을 패망시킨 미일 간의 태평양전쟁이 보입니다. 미국과 소련의 긴장에 의해 발생한 한국전쟁, 베트남전쟁도 보입니다만 이는 전쟁 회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미국 입장에선 미국과 소련 간의 전면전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를 전쟁을 회피한 것으로 해석하는 듯합니다. 투키디데스의 함정에 놓였을 때 왜 전쟁이 거의 발생했을까요? 기존 지배 세력은 쇠락을 경험하면서 지나친 공포와 불안감을 보입니다. 그리고 신흥 세력의 커져가는 야망의 싹을 제거하여 더 오랜 기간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신흥 세력은 더 큰 세계에서 인정받고 성장에 방해받지 않길 원합니다. 이런 구조적 긴장이 심화되면서 각자의 경제적 이해관계, 두려움, 명예가 주요 동기가 되어 전쟁이 발생합니다. 물론 지도자들은 전쟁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자국의 명예가 훼손되거나 국민들이 불안해하거나 혹은 경제적으로 억울해한다면 전쟁을 감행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이 신흥 세력이라고 볼 만큼 위협적일까요? 중국의 경제력은 PPP 기준 GDP로 이미 미국을 추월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중국 대학교에서는 과학기술 분야의 박사들이 미국보다 더 많이 배출되고 있으며 세계의 첨단 기술을 베끼고 훔치고 기술자를 스카우트해오면서 빠른 속도로 높은 수준의 과학기술 국가가 되었습니다. 총이 크면 총구가 크다는 말처럼 막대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군사력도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국들과의 관계에서는 핵심 수입품의 공급처이거나 수출 시장으로 중국에 의존하도록 만들어 반강제적으로 중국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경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일본 역시 여기에 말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이란 국가가 추구하는 방향과 목표는 무엇일까요? 중국의 목표는 한마디로 중화사상입니다. 시진핑은 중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원합니다. 서양이 아시아에 오기 전처럼 과거의 세력권을 회복하여 주변 국들로부터 존대를 받는다는 것이 목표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마르크스적 관념에서 벗어나 10억 인민들에게 중국이 7000년 역사의 대국임을 강조하고 있고 자랑스러운 국가를 만들어주겠다고 합니다. 인민들 역시 민주주의로 대변되는 정치적 자유보다 중국의 국제적 위상이나 국가의 자존심을 되찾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미국에게 아시아의 일은 아시아에서 다룰 테니 그만 좀 참견하라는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렇다면 지배 세력인 미국은 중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미국은 포용과 견제의 이중 전략을 사용합니다. 국무부와 재무부는 포용 전략을 사용합니다. 무역, 금융, 기술 이전, 교육, 기후 문제를 함께 다루며 관계를 돈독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반면 국방부와 정보당국은 군사적 우위를 유지하고 한국, 일본, 인도와 같은 핵심 동맹국가의 방위관계를 더욱 강화하여 적과의 충돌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더 부유해질 것이고 국제 시스템에서 더 큰 역할을 하게 되고 중국 시민들은 점점 정치적 자유를 원하게 되어 자유민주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민주주의 국가가 될 생각이 없습니다. 중국은 서양의 방식이 아닌 중국의 방식으로 받아들여지기를 주장합니다. 중국 지식인들은 공산당 권위주의 체제를 인정하면서 체제 내에서 경제개혁을 일궈내고자 합니다. 앨리슨 교수는 이런 투키디데스 함정에 놓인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서 전쟁을 피한 과거 사례들을 토대로 미국의 전략적 방향을 몇 가지 제시합니다. 앞으로의 미국의 전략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첫 번째, 수용하라. 중국의 아시아에서의 세력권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양보를 받아내는 대가로 타이완에 대한 보호를 축소하거나 한반도를 통일시킨 뒤 주한미군을 철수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두 번째, 힘을 빼놓아라. 중국 공산당의 정당성 및 도덕성의 문제를 삼고 중국을 분열시키는 전략입니다. 또한 티벳, 타이완, 신장 위구르의 독립을 지지하고 은밀히 지원합니다. 미국에 유학 온 중국의 엘리트들을 통해 중국 내 반체제 집단들을 키우고 부추김으로써 중국의 힘을 빼놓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장기 평화를 위한 협상을 하라. 협상을 통해 서로의 이익을 교환하도록 합니다. 네 번째, 관계를 재정립하라. 두 나라 간의 다툼보다 공공의 적인 테러리즘, 기후변화에 먼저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그레이엄 앨리슨 교수는 미국 최고대학의 교수이자 공화당, 민주당 가릴 것 없이 정책자문으로 중용된 바 있는 안보 및 국제관계 전문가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은 그가 미국인이기 때문에 미국 관점에서 서술되었을 것입니다. 그가 한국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중앙일보의 인터뷰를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이 투키디데스 함정을 미국이나 중국보다 더 명확하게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투키디데스 함정이라는 스토리가 펼쳐질 위험한 곳에 살고 있다는 것은 불행적인 요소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위험한 지도자가 있는 북한과 대면하고 있어 더더욱 그렇다고 합니다. 한국의 대외정책 아이디어가 미국, 중국, 한국과 함께 김정은을 저지할 수 있는 아이디어로 연결되길 바란다고 조언합니다. 우리는 미국과 중국이라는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한반도 역시 중요한 순간에 놓였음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투키디데스 함정 사례에서 보다시피 우리나라는 여러 차례 전쟁의 중심에 있었고 그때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무지막지한 피해를 보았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과연 우리가 이런 서슬퍼런 국제관계 하에 제대로 된 대처를 하고 있는지 계속 점검해야 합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